안녕하세요, 털슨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발이식 하신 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암흑기 생활지침 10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흑기라고 하는 건 아시겠지만 모발이식을 해놔요. 모발이식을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심어놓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머리카락들이 탈락이 됩니다. 예, 머리카락들이 탈락이 되고 이 밑에 이제 모낭들은 자리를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모발이식 수술한 약 2주 후부터 2, 3개월간 이식모가 일시적으로 탈락하는 현상, 그러니까 떨어져 나간 게 일시적으로 떨어져 나갔다가 한 3개월 이후부터 한 달에 1cm씩 올라오는, 예, 요거를 암흑기라고 합니다. 이식모가 탈락이 되니까 심리적으로 부담이 굉장히 큰 시기가 암흑기가 되겠습니다. 생활지침 첫 번째, 탈모약을 잘 드셔야 됩니다. 진행하는 탈모를 줄이거나 억제하면서 이식 모발도 영향을 좀 적게 받도록. 이게 이식모가 평생 쓴다고 하거든요. 평생 쓰지만 남성 호르몬의 공격을 얘네들도 안 받을 순 없어요. 공격을 받기 때문에 이 공격으로부터 최소화해주고, 그 다음에 머리에 이제 앞부분을 심었어요. 앞부분을 이렇게 심었는데 뒤에 있는 부분은 탈모에 영향을 받잖아요. 그래서 앞에는 영향을 덜 받긴 하지만 뒤에 부분이 영향을 받아서 얘네들이 싹 날아가 버리면 앞에만 남아있는, 이식한 모발 앞에만 남아있어서 굉장히 보기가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암흑기뿐만 아니라 이 모발 이식을 해놓은 다음에 아름다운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탈모약을 잘 드셔야겠어요. 생활지침 두 번째, 두피 청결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걸 좀 간과하시는 것 같아요. 두피가 굉장히 청결해야 됩니다. 깨끗해야 돼요. 지저분하게 뭔가 이물질이 묻어있거나 염증이 해결이 안 되거나 그러면 그 부위에서는 머리카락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피 청결을 하시게 되면 염증 반응이 최소화가 되고 감염이 예방이 되고, 만약에 염증이 조그맣게 뾰루지 정도로 생겼는데 이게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염증이 더 커진다거나 고름이 잡히는, 그래서 나중에 가서 이걸 또 치료하려고 그러면은 이 부분을 막 째야 한다거나 항생제를 써야 된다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소독도 잘 하셔야 되고 항생제도 복용을 만약에 필요하다 그러면 잘 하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미루지 않고 병원 진료를 보셔야 돼요. 아, 이게 조그맣게 생겼으니까 좋아지겠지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혼자 해결하지 말고 병원에 진료 혹은 문의를 하셔서 해결을 하셔야지 암흑기 그리고 두피 염증 최소화하면서 생착이 잘 이루어질 거예요.
세 번째, 입이 닳도록 이야기를 드리죠. 흡연과 음주 자제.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제가 볼 때는 흡연이 흡연. 예, 흡연이 정말 안 좋아요. 흡연하시는 분들 모발이식 우리 모낭 분리사 선생님들 이야기도 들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모낭이 예를 들어서 흡연 안 하시는 분들은 통통하고 건강해요. 이런 식으로 건강한데, 흡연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모낭이 자체가 힘이 없고 흐물흐물하다는 거야. 이렇게 똥똥하니, 탱글탱글한 녀석이 있는 반면에 흐물흐물 해가지고 이게 모낭인지 아닌지 진짜 이게 심었을 때 잘 심겨질까라고 의문이 많이 든다고 합니다. 모낭 분리사 선생님 이야기 들어보거나 제가 또 현미경으로 들여다봐도 그래요. 그래서 이식 초기에 한 열흘에서 2주 정도는 좀 흡연, 음주 하지 말아달라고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생착률 영향을 주고, 그리고 흡연과 음주가 암흑기 정도, 그러니까 이게 암흑기가 심하면 얼마나 더 심한지, 안 심하면 얼마나 안 심한지 이거에 대해서 밝혀준 논문은 없어요. 하지만 제 느낌상은 암흑기가 좀 빨리 왔다거나 좀 이른 시기에 빠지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이 흡연하시는 분들, 음주 빡세게 하시는 분들이 조기 암흑기가 좀 더 빨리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식 생착률 자체에는 큰 지장은 없지만 암흑기를 아예 안 거치는 분들의 생착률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 예. 그 몇 퍼센트를 가르는 거는 흡연과 음주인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흡연 음주 꼭 줄이셔가지고 생착도 잘 되고 등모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인데 영양 공급만큼 수분 섭취를 저는 강조를 합니다. 하루에 예를 들어서 오전, 오후, 아니면은 아침, 점심, 저녁에 3잔 정도 마신다 그러면은 요거 곱하기 2배 하라고 그래요. 하루에 4잔 마신다, 곱하기 2배. 그러니까 평소 마시는 것보다 2배고, 이거를 수치적으로는 하루에 1리터는 드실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1리터 정도를 드셔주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는데, 이게 수분 공급 자체가 뭔가 영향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수분을 공급을 많이, 물을 많이 마시면 혈액순환을 도와주거든요. 혈액순환을 도와준다는 얘기가 우리 모낭이 이렇게 있잖아요. 모낭이 있으면 수분이 얘네들, 혈액이 얘네들을 훑고 지나갈 확률 자체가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가겠죠. 올라가면은 그만큼 영양 공급, 산소 공급 잘 되면서 얘네들이 잘 살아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수분 섭취를 잘 해주시고, 그리고 생착률 자체에 무조건 영향을 주는 건 아니지만 수분 섭취를 잘 해주고 그로 말미암아 이 이식을 한 주변 모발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심겨져 있잖아요. 그러면 상처들이 피부 표면에 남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피부라고 하는 건, 이 상처의 회복이라고 하는 거는 촉촉할 때 잘 회복이 됩니다. 촉촉할 때 잘 회복이 돼서 이 생착 스프레이를 뿌리는 이유도 그렇고, 물을 많이 마셔서 이 주변이 몸 안에 좀 수분을 증가시켜 놓은 이유도 이 주변에 그 상처 회복에 도움이 되도록, 상처가 잘 빨리 아물고 아물수록 생착에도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거죠. 이게 상처가 많이 났다고 하는 거는 피부의 장벽이 깨졌다는 얘기니까 피부 장벽이 빨리 회복이 되면 될수록 세균이라든지 노폐물이라든지 진균이라든지 이 뚫린 상처 입은 피부 장벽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할 수 있는, 모낭을 공격할 수 있는 외부 요소들을 억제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낭 성장, 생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물 충분히 드시고 생착 스프레이도 정해진 기간만큼 잘 칙칙칙 잘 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 균형 잡힌 식단인데요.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철분 언급하진 않았지만 여기서 지방도 그렇고 탄수화물도 그렇고 잘 드셔줘야 돼요. 골고루 잘 드셔야 되고, 주의해야 되는 거는 혈당 스파이크를 과하게 올리지 않도록. 혈당 스파이크 자체가, 혈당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혈당 스파이크가 팡 튀면 여기서 모낭에 코티솔이 상승을 해요. 모낭 주변에 있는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상승을 하고, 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은 모낭의 뭐라 그래야 될까? 혈액 공급이라든지 이 주변에 있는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혈관을 수축시키면서 모낭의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 올리지 않도록, 이런 것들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첨가당이 들어있는 탄산음료라든지 아니면 과일 주스도 너무 과하게 많이 먹는다든지 설탕이 들어있는 음식이라든지 골고루 먹되 혈당 스파이크가 팍 튀지 않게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니 나 혈당 스파이크 무서워서 밥 안 먹을래 하는 것도, 그것도 무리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영양 결핍 자체도 휴지기 탈모에 영향을 주니까, 탈모 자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잘 드셔줘야 됩니다. 자, 여섯 번째, 적당한 수면인데 생착에도 중요하고 탈모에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8시간, 보통 7시간에서 8시간 말씀드리는데 요즘 사람들, 현대인들 생활 패턴들 보면 저도 마찬가지지만 밤늦게까지 핸드폰 보거나 컴퓨터 하거나 많이들 하잖아요. 이식하는 기간, 요 생착이 잘 되는 최소 2주 혹은 암흑기 기간인 석 달 사이에 이런 걸 좀 최소화 해주시면은 그래도 암흑기가 암흑기 동안 이 모낭이 탈락하는 거를 약간이라도 줄이면서 모낭의 성장에, 생착에도 도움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8시간 이 이후에도 마찬가지예요. 6시간 미만 자는 거는 탈모에 영향을 줍니다. 탈모 원인으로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6시간 이상, 7시간에서 8시간 이상 평소에도 주무실 수 있게 생활 패턴을 가져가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자외선 차단인데요. 모낭 자체는 심어놓고 난 다음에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피부가 깨져 있다고 말씀드렸죠? 직사광선이나 자외선, 그러니까 열 손상이나 이런 자외선과 같이 취약한 광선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잘 차양을 해주셔야 돼요. 모자를 쓴다든지 아니면 밀짚 모자를 쓴다든지 어쨌든 두건을 쓴다든지 차양을 잘 해주셔야 되고, 또 중요한 내용은 모자를 착용하시되 꽉 끼지 않게, 너무 꽉 끼면 어떻게 돼요? 혈액순환이 안 되겠죠? 너무 꽉 끼지 않게 하셔야 되고, 그리고 모자 착용에 대해서 한마디 더 말씀드리면은 모자 착용 자체가 탈모가 되는 건 아니지만 혈액순환이 되지 않게 꽉 쪼이게 모자를 쓴다거나, 그 다음에 한 모자를 너무 세척하지 않고 오래 써서 땀이 많이 나는 경우, 통풍이 안 돼서 이 땀을 먹고 사는 세균이 증식하는 경우에는 생장이라든지 생착이라든지 염증에 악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땀이 났다 그러면 세척을 잘 해주셔야 되고 너무 꽉 끼지 않게 쓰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모자를 쓴다고 해서 탈모가 되는 건 아니에요. 위생이 불량해서 생기는 겁니다. 자, 여덟 번째, 심리적 관리인데요. 이게 암흑기를 한번 겪고 나면은 악몽도 세게 올 수 있어요. 아, 이거 다 빠지는 거 아니야? 2차 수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예 생착이 안 돼서 나 이거 망하는 거 아니야? 등등 초조하고 불안하고 스트레스 지수가 상승할 수가 있어요. 이거 자체가 모낭에 좋겠습니까? 예, 좋을 수가 없죠. 좋은 영향을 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명상을 한다든지 그 순간만을 있는 운동을 하신다든지 긍정을 좀 강화할 수 있는 쪽으로, 아, 좋아질 거야, 괜찮아질 거야, 아, 잘 안 됐으면은 2차 하지. 물론 이렇게까지 <laughs> 마음 먹으면은 어렵겠지만 좀 마음을 편안하게 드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괜찮을 거야, 차츰 나아지겠지라는 긍정 강화를 훈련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 제 유튜브 댓글에서도 아, 원장님 저 정수리 걱정이에요. 정수리 이게 잘 생착이 될까요? 정말, 정말 정수리가 걱정이에요. 재수술 해야 될까요? 실패일까요? 이게 암흑기 동안 이런 질문들이 올라오는 것 자체가 두렵고 무섭고 하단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 이후에 시간이 한 10달 정도, 12개월 정도 지나고 나면은 그런 또 댓글들이 쭉 사라지고 언제 그러냐는 듯이 좋아지는 경우를 항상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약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9번째 생활 지침이고요. 염색, 펌, 사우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식모가 아닌 부위의 염색, 그러니까 이식을 내가 예를 들어서 이만큼 10%를 해놨어. 그럼 나머지 부위가 이제 흰머리가 올라오거나 할 때 염색을 하셔야 되는데, 이 부위는 한 달 후부터 염색을 하시면 되고요. 이식모 자체, 이식모 여기잖아요. 여기 이식모 자체는 최소 석 달은 걸려야 되고, 어차피 암흑기라서 머리카락이 자라지가 않죠. 자라지가 않고 아마 염색할 머리가 뭐 올라올 정도 된다라고 하면은 아마 6개월 정도는 돼야지 염색이 가능할 거고, 너무 이른 시기에 화학물질에 노출을 된다거나 굳이 화학물질에 노출시킬 이유는 없기 때문에 6달 정도 후에 하실 것을 권장을 드리고, 파마도 마찬가지. 한 6달 정도 이후부터 퍼머, 그러니까 이식 아닌 부위는 염색과 파마를 한 달 후부터 하시면 되고요. 6달 정도 됐다 하면은 이식한 부위도 파마와 펌이 가능합니다. 사우나도 한 석 달 정도 후면은 가능하지만 과도한 열 노출, 굳이 노출을 시킬 필요는 없으니까 열에 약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지만 석 달 정도 지났으면 보통 한 달 정도면 조금 이르긴 한데, 한 달 이후, 석 달 정도 이후부터는 사우나 하실 수 있지만 최대한 줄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생활지침 10번째 전문가 상담인데요. 의사 선생님, 원장님 만나거나 병원을 찾으셔서 현 상황 공유해 주시고, 아, 너무 두렵고 떨리고 이거 실패하면 어떡할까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걱정 많으실 텐데 질의해 보시고 원장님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질의응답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식 전에 내 모습, 이식 후에 절개 같은 경우에는 봉합사 같은 거 제거를 하겠죠. 그러니까 사진 같은 걸 찍어 놓겠죠. 그 다음에 한 달 지났을 때, 아니면은 석 달 지났을 때, 6달 지났을 때, 이런 순차적으로 시퀀셜하게 기록을 남겨놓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기록 남겨놓는 그런 단순 목적이 아니라, 아, 내가 이렇게 변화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본인은 아마 못 느낄 수 있거든요. 만약에 셀카 같은 거를 또 잘 남겨놓는다 그러면, 아, 나 조금씩 진짜 솜털 같은 게 올라오고 있구나, 변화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문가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고, 이식 후부터 아, 나 이제 암흑기를 줄인 목적은 아니긴 하지만 요즘에는 모낭 주사라든지 모낭 레이저 프로그램 자체를 같이 도입을 해서 이식 후 관리 프로그램으로 돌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암흑기를 줄여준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기존에 있는 탈모 부위도 좀 도와주고 영양 공급해주고, 그 다음에 이식을 해놓은 부위에도 그래도 이제 비료를 제가 뿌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비료를 좀 줘서 이식한 모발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영양 공급도 해주고 비료를 주는 개념으로 관리를 하는 분들의 수요가 점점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암흑기 관리 뭐 이런 쪽으로 100% 권장하진 않지만, 아, 난 그래도 조금 더 주변 모발들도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고 이걸 관리하고 싶어. 그 다음에 이식한 모발들도 올라오는 게 좀 더 건강했으면 좋겠어, 튼튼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그런 니즈가 있다고 그러면 병원에 상담하셔서 이런 프로그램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총 정리해보면요. 자, 탈모약 잘 드셔야 되고 두피 청결, 염증 생기지 않게 주의하셔야 되고요. 흡연과 음주 꼭 자제 부탁드리고요. 수분 섭취 최소 하루에 1리터 정도 권장드리고요. 잘 드셔야 됩니다. 단 혈당 스파이크 올리지 않는 음식으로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 잘 주무셔야 되고요. 자외선, 직사광선, 모자 잘 착용하셔야 될 거고요. 심리관리, 상담 같은 거 잘 하셔가지고 원장님과 소통 잘 하시면은 상담, 정신건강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염색이나 펌, 사우나는 최대한 뒤로 늦추면 늦출수록 좋다. 그렇지만 뭐 너무 흰머리가 있거나 하면은 기존 모발은 한 달 후 정도 후부터 염색은 가능하고, 이식한 모발은 6달 정도는 지났을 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10번째, 전문가 상담 하시거나 아니면 모낭주사 프로그램, 모낭 레이저 프로그램 한번 문의를 해보시고요. 11번째, 털슨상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얻으실 수 있을 테니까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암흑기를 대처하는 방법 10가지, 11가지가 되겠네요. 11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털슨상이었습니다.